완도와 더불어 함께하는 완도 주사랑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11장 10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11장 10절에서 23절까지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백성의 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하시나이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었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이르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하시는 내 무거워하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주어 내가 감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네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내게 임하는 너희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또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그 중에 고행자가 60만 명이온데 주의 말씀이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오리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은 내가 이제 네 마음이 네게 구하는 여부를 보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주변 환경의 영향을 쉽게 받습니다. 그래서 내가 믿음으로 가려고 하는데 이 주변에서 그 여건이 허락되지 않으면 왠지 내 믿음까지도 흔들릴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면 믿음으로 현실의 문제를 이길 수 있다는 그 사실도 우리가 잊어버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힘은 부족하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는 한계가 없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능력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봐야 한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모세도 삶의 무게와 백성의 불평으로 인해 깊이 지치고 힘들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때마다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 모세의 삶을 통해 우리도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워야 할 줄 믿습니다. 먼저 모세는 백성이 장막문에서 우는 소리를 듣고 깊은 괴로움에 빠지죠. 우리 10절 말씀 시작. 백성의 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멘. 터무니없는 불신과 불평의 소리에 모세는 크게 낙담하고 깊은 상심에 빠졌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있어서 감당하기 벅찬 짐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해준 게 하나도 없어요. 그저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고 가고 있는데 결국은 이 백성들이 계속 원망하고 불평하고 모세만 힘들게 한 뿐이었죠. 그래서 모세는 내가 이 백성을 배지도 않고 낳지도 않았는데 양육을 책임진 아버지라도 된 것 같은 그 상황에 숨이 막혔습니다. 우리 12절 말씀 시작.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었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아멘. 이 모세의 마음에 공감이 가십니까? 모세가 직접 이 백성들을 배지도 않고 낳지도 않았는데 젖먹는 아이를 품은 것처럼 그들을 품고 가야 한다는 게 얼마나 숨이 막히는 상황이겠습니까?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요, 우리가 피 섞인 자식은요, 내가 품고 가는 게 맞죠. 그죠? 내 자식이니까. 근데 나랑 피가 안 섞인 남편은요, 나랑 피가 안 섞인 아내는요, 내가 그를 배웠습니까? 또 그를 낳았습니까? 그런데 내가 그 짐을 담당해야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얼마나 숨이 막히고 힘들겠습니까? 내가 뭔 잘못을 했다고 저 사람을 끌고 가야 됩니까? 모세도 이 상황이 너무나도 힘들었다는 거죠. 내가 배지도 않고 낳지도 않았던, 정말 나하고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던 이 백성들, 특별히 교회 안에서 우리 믿음의 이 교우들도 마찬가지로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믿음의 교우들을 함께 가야 한다는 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모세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렇게까지 고백합니다. 15절 말씀 시작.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모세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자신을 차라리 죽여달라고, 그것이 자신에게 은혜를 베푸는 길이라고 하나님께 호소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마음에 공감이 가십니까? 얼마나 힘들면 하나님이 지금 나 죽여주는 게 내가 하나님께 은혜 받는 길이라고, 얼마나 이 고통이 심했으면 그 60만 명이나 되는 대군들을 그 사람들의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 소리가 자신의 귀에 들려오니까 깊은 상실감에 빠져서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고백했다라는 것이죠. 한때 과감한 승리의 노래를 불렀던 모세는 크게 낙심해서 자신의 소명과 생명까지 부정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강한 사람도요, 때로 좌절과 무력감을 경험합니다. 어떨 때 그러냐? 원망하는 소리, 불평하는 소리가 계속 들리면요, 영적으로 아무리 강한 사람도요, 못 견딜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순간에 우리가 좌절하고 낙담에 빠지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러한 순간에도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내 마음을 솔직히 하나님께 고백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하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쉬게 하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줄 줄 믿습니다. 이런 무거운 책임감에 대한 모세의 호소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사람 70명을 뽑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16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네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항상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혼자 감당하지 않고 그 짐을 나눠지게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8장에서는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을 세워서 백성들 사이에서 작은 문제들을 해결하도록 위임했습니다. 그리고 신약의 초대교회에서는 7집사를 따로 세워 구제 사역을 맡겼죠. 하나님의 일은 한 사람이 혼자 감당하기에 벅찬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일을 나누는 것은 또한 힘을 모으는 지혜로운 방법이에요. 여러분, 일을 나눈다는 게요, 이게 뭐 내가 짊어짐 덜 하는 그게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자신이 맡은 일을 나눌 줄 알아야 하며 동시에 다른 사람들을 도울 준비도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말이 어떤 말이냐면, 이 어떤 일이 있는데 이게요, 나 혼자, 물론 나 혼자 할 수 있죠. 나 혼자 막 어렵게 막 그 일을 하면요, 남을 도와야 하는 그 상황에 못 도와줘요. 내 일이 벅차기 때문에. 내가 이거 하기도 벅찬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어? 그러나 이 일을요, 조금 나눠가지고 다른 사람이 할 수 있도록 또 도와달라고 얘기하고 또 그 짐을 나누다 보면요, 나한테 조금 여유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다른 사람을 또한 도울 수 있는 힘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요, 이 마음의 여유가 있냐 없냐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돈도 어느 정도 있으면요, 내가 마음이 좀 넓어요. 근데 돈이 너무 없으면 어떻게 해요? 궁색하잖아요. 내가 먹고 살기도 힘든데 이거 가지고 나 이거 살아야 되는데 다른 사람 도울 힘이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도 이 마음의 여유가 있을 수 있어요. 누가 힘들어하는 사람이 보이면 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그 마음의 여유가 생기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있는 이 짐을 나누고 또 내가 해야 되는 그 일들을 나눔을 통해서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절대 나 혼자 그 짐을 감당하려 하지 말고 기도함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그 짐을 나눔으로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은 고기를 먹고 싶다는 이스라엘 백성의 원망에도 응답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원하는 대로 고기를 주시겠다고 하는데 결국은 고기의 냄새조차 싫어지게 하신다라고 선언하십니다. 우리 20절 말씀 시작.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아멘. 여러분, 이러한 응답은 단순한 공급의 응답이 아니라 징계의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원망하면서 불평하면서 하면 하나님은 들어주시기는 하는데 이거를 올바른 응답이 아니라 징계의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거죠.
애굽에서 구속해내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본능과 욕망에만 충실했던 그들의 반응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동이었습니다. 우리는 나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을 시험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시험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매일의 삶에서 만족하며 감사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고기를 주시겠다고 하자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합니다. 21절 말씀 시작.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60만 명이온데 주의 말씀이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아멘. 모세는 지금 이 백성이 60만 명이나 되는데 그 사람에게 한 달 동안이나 고기를 주어 먹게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하나님께 호소하는 거죠. 모세는 이 현실에 매몰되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잊어버렸어요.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매일매일 만나를 먹이시고 반석에 물을 내시고 늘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했던 모세가요, 이 영적으로 침체가 되니까 이 영적 능력, 영적으로 바라보는 눈을 상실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요, 매일 기도하지 않고요, 매일 말씀 보지 않고 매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않으면 믿음을 잃어버리는 것은요, 순간이에요, 순간. 하루 기도하지 않았다고 뭔 일이 일어날까? 하루 기도하지 않으면요, 하나님의 기적 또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모세가 어떤 사람입니까? 모세가 출애굽할 때 그 10가지 재앙을 하나님의 주시는 그 능력으로 행했고요, 출애굽하면서 모든 일들을 다 행했던 모세마저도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이렇게 하나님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한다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현실을 뛰어넘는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한계를 넘어 일하시는 분임을 잊지 말고 우리는 늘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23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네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아멘. 근데 하나님이 꼭 모세랑 이렇게 얘기하는 모습을 보면요, 그래도 하나님이 정말 마음이 넓은 것 같아요. 우리 같으면 이놈의 새끼 너 믿지도 못하냐 하면서 안 해줄 수도 있잖아요. 벌을 줄 수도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제 모세를 달래가면서 너가 하나님의 능력을 이렇게 의심하면 되겠느냐, 내가 진짜 팔이 짧아서 이것을 못하겠느냐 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계속해서 모세에게 믿음으로 심어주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한계와 제약만 바라볼 때 사람은 늘 낙심하고 넘어지게 마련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가 생각하는 한계를 초월한 분임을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이 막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방이 막혀있을 때 우리는 어디를 봐요? 하늘을 봐야지. 하나님은 늘 우리 가운데 길을 열어주셔요. 어떤 피할 길을 주시고 또 어떤 길을 통하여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손이 미치지 못할 곳은 없습니다. 절대 하나님의 손은 짧지 않으세요. 늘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품어주시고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세의 모습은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의 능력은 제한적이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합니다. 그러므로 현실의 무게에 눌려 좌절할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한계를 아시며 우리에게 필요한 도움을 주시죠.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손이 짧지 않음을 믿어야 합니다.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역사할 줄 믿습니다. 이 새벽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삶의 문제로 인해 좌절하고 무기력함이 들 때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 힘을 얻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한 우리가 늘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의 시선으로 제한하지 않고 어떤 곳에도 하나님의 능력이 미치지 못한 곳은 없음을 믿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 맡기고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모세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또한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 영적으로 능력이 있었던 이 모세도 삶의 무기력함이 들고 또 영적으로 힘들었던 그 상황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러한 순간에 우리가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어려운 일을 만나고 무거운 짐을 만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시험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늘 하나님께 기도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방 모든 곳이 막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 가운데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주사랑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픈 환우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의사에게 있어서 하나님 방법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길이 있음을 믿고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환우들의 삶이 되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이 세상, 이 어려운 험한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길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들이 믿음으로 기도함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비전을 보여주심을 통하여서 길을 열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 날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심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다음 세대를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심을 통하여서 온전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